대우건설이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들어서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단지와 삼 단지 아파트 잔여세대를 계약금 오 퍼센트로 선착순 분양합니다. 이번 공급은 조기에 백 퍼센트 계약을 마무리한 천육백팔십일 세대 일 단지의 후속 분양으로 이 단지와 삼 단지까지 분양을 마치면 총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이 탄생하게 되는데요. 특히 용인에 조성 중인 반도체 클러스터 개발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시작으로 본격화되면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계약 부담을 크게 낮춘 혜택도 시선을 끄는데요. 계약금을 오 퍼센트로 낮췄고 일 차 계약금은 오백만 원 정액제를 실시합니다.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육 개월 후 전매가 가능하며 특히 중도금 대출 전 전매도 가능합니다. 이 단지와 삼 단지는 단지 내 다양한 교육과 조경 특화시설이 더해져 일 단지보다 더 높은 관심이 예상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아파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단지와 삼 단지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동 일원 은하삼 지구에 들어섭니다. 이 단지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까지 열세 개 동 천팔백사 세대이며 삼 단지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육 층까지 세 개 동 이백삼십구 세대로 총 이천사십삼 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이월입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채광과 통풍이 뛰어나며 동간거리를 충분히 확보해 사생활 보호와 조망권이 우수합니다. 주차장은 모두 지하화해 지상부는 공원형 아파트로 조성되며 세대당 일 점 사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대지 면적 대비 조경 면적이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조경시설도 대단지에 걸맞게 중앙마당과 산책로, 운동공간, 놀이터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중 이번에 공급되는 이천사십삼 세대 이 단지와 삼 단지의 내부 평면은 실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전용 면적 오십구와 팔십사 제곱미터로만 들어서며 타입별로 포베이, 팬트리, 알파룸 등의 공간 활용도를 높인 특화 설계를 선보입니다. 공급되는 타입을 살펴보면 이 단지는 오십구 에이 비 타입과 팔십사 에이 비 씨 타입, 삼 단지는 팔십사 에이 비 씨 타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일 단지부터 삼 단지를 모두 합쳐 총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대단지에 걸맞는 푸르지오 브랜드 파워도 시선을 끕니다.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시설로는 스크린 테니스, 실내 테니스 연습장, 실내 체육관, 골프클럽, 피트니스 클럽 등의 운동시설을 비롯해 사우나, 샤워실, 독서실, 공유 오피스, 키즈 카페 등이 마련됩니다. 단지 바로 옆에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등학교 부지도 계획되어 있고 동탄 이 신도시 내 학원가 이용도 편리할 전망입니다. 또한 은하삼 지구 내에는 도서관과 체육시설, 근린생활시설도 들어설 예정인데요. 단지와 인접한 부지에 공공도서관인 남동도서관이 아파트 준공 전 들어설 예정이라 입주민들은 독서를 비롯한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종로 엠스쿨이 은하삼 지구에 들어서 초중등 영어와 수학 등 교과목을 대비할 수 있는 강의를 제공하며 입주민 자녀를 대상으로 이 년간 수강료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제공 예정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한데요. 용인 역북과 고림지구 생활권을 공유해 이마트, 씨지브이, 용인중앙시장, 처인구청 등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단지와 삼 단지는 용인시 처인구를 중심으로 추진 중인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미래 가치를 주목받고 있는데요.
원삼면 일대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가 조성 중이며 올 이월 사백십오만 제곱미터 부지에 일 기 팹인 반도체 공장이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나머지 세 개의 팹도 순차적으로 완공될 계획인데요. 추가로 이동과 남사읍 일대에는 삼성전자가 삼백육십조 원을 투자해 팹 육 기 등을 짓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설 예정이며 내년 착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로 이어지는 사십오 번 국도 옆에 위치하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단으로 이어지는 국지도 오십칠 호선과도 연결되어 있어 양대 반도체 클러스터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국도 사십이 호선, 영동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등 기존 교통망을 비롯해 세종과 포천고속도로 일부 구간이 올해 초 개통을 하면서 주요 지역을 잇는 교통 인프라가 더욱 개선되었습니다. 용인 공용 버스터미널과 경전철 에버라인 용인중앙시장역도 이용 가능한데요. 추가로 경강선 연장이 추진 중이라 판교 접근성 개선도 기대되며 동탄이 신도시를 잇는 국지도 팔십사 호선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개통을 앞두고 있어 아파트의 입주 시점에 이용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은하삼 지구를 관통하는 사십오 번 국도 상부 공원화가 추진 중인데요. 삼성물산 리조트 부문이 상부공원 조성을 맡아 차별화된 조경을 선보일 예정이라 일 단지와 삼 단지를 분절 없이 하나의 생활권으로 누릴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반도체 개발 호재를 등에 업고 일 단지 백 퍼센트 계약을 달성하며 화제를 모았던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는 소비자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계약금을 오 퍼센트로 낮췄는데요. 안심 전매 정책까지 도입해 중도금 납입 전 전매 가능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초기 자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수요자들에게 진입장벽을 크게 낮췄는데요. 여기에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 정액제까지 실시해 수요층의 초기 부담을 대폭 낮췄습니다. 자연 보전 권역으로 당첨일로부터 육 개월 이후 전매가 가능해 실거주와 투자로 추천드립니다. 일 단지의 완판에 이어 이 단지와 삼 단지 분양에도 고객들의 많은 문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잔여 세대는 평면 구성이나 층수 선택의 폭이 상대적으로 넓기 때문에 모델하우스를 직접 방문하여 좋은 동과 좋은 호수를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 모델하우스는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이나 상담은 영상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